여러분 인사하세요.
민주 조심해, 앞에 보고 해가.
어.
조심해.
상이 오길 잘했지?
완전.
<laughs>
완전 기분 좋아.
우와. 우와. 난리다, 난리.
와.
<gasps> 와, 미쳤다, 여기.
그치? 거기 봐봐, 나무들이.
와. 우와.
어. 보면은 그냥 피해주면 돼.
근데 언니, 아까 왔던 사람들은 다 저쪽으로 내려갔을걸?
아마 다 이게 이쪽으로도 내려가고 저쪽으로도 내려가고 그럴걸? 근데 차를 저쪽으로 세워놓은 사람은 저쪽으로 내려가야지.
그러니까. 아니, 먹는 사람은 꽤 많았던 것 같은데, 내려오는 사람은 많이 없네.
어. 이제 버스 타고 이런 사람들은 이제 이쪽으로 아니, 나는 대, 그, 보니, 얘기 들어보니까
응.
어, 뭐야.
여기를
<laughs>
렌트를 해가지고 오면 안 좋은 점이 우리가 지금 이렇게 와서 이렇게 내려가고 싶은데 차가 그쪽으로 지금 끌고 가서 가야 되는 거야.
그건 진짜 별로야.
근데 이제 그냥 대중교통 이용해서 오면 어디로, 어, 어느 코스든 가도 내려갈 수가 있으니까.
다른 데로 막 내려가지고.
우리 내년에 상이랑 작년에 갔던 그 죽음의 코스 한번 가볼까?
어. 그 죽음의 코스?
어.
난 좋아. 근데,
상이, 상이 잘할 것 같아. 지금 상이 산 타는 거 보니까 엄청 잘 타.
근데 정민 오빠 안 오는 거 아니야?
정민이 다시는 <laughs> 거기 가고 싶지 않다 그랬어.
내가 거기 갔다 와서 하도 기가 막혀서 검색을 많이 해봤거든?
어.
거기 우리 삼, 우리나라 삼 대 난코스고, 어, 거기 전문가들만 가는 데고, <laughs>
진짜?
그거를 우리는 야 등산화도 없이 일반 운동화 신고.
그거를,
발목 안 나간 게 다행이야.
그 글을 몇 개 읽고 나잖아? 그럼 알고는 거길 못 가. 몰랐으니까 가지.
모르고 가야 돼. 원래 모르면은 그냥
어.
내가 아니 거기를 내려오다가 저런 휴게소가 있어.
닥치는 대로. 어,
근데 나는 어, 너무 힘들었거든.
어,
그래서 어느 정도 내려왔나 했어.
어.
근데 거기 그 관련 아저씨가 내가 어, 어, 너무 힘들어 죽을 것 같아 그랬더니 <laughs> 이제 시작인데 왜 그러냐는.
진짜?
네? 그랬더니 네? 이제 시작이라고요? 그랬더니 지금 이제 시작이라고 아직 갈길만.
그때가 몇 시간 갔을 때였어?
어?
몇 시간 갔을 때쯤이었어?
어 맞아. 거기
거기 한 네 시간 내려왔나?
네 시간, 어, 네 시간 넘게 내려왔지. 네 시간 반 정도 내려왔어.
처음에 한 시간은 이렇게 내려왔어, 웃으면서.
어.
아,
좋다 좋다 좋다. 근데 거기는 풍경이 진짜 좋긴 해.
어, 또 다른 멋이
정말 거기는 뭐지? 다른 나라 같아.
어.
외국 같은 느낌이. 절벽이 나오고.
다음번에 그러면 그때쯤 오자. 초여름?
그래.
괜찮아.
초, 아, 초, 초봄.
초봄, 초봄.
초봄. 그러면 제주도는 좀 더 덥지 않아?
그치? 여기는
우리가 구월 달에 왔을 때 정상, 어, 정상 가는데 반팔 입고 땀이 전혀 안 나는 딱 그 정도였어.
그때 언니 반팔 입고 있었어.
딱 좋았지.
오.
어.
여기 이제 다음번에 올 때는 여기를 안 와.
와. 아,
내가 해줄까?
잘 봐.
진짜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해봐. 잘 봐. 안 와. 입어, 입어.
아니야, 좀 느려.
아, 아.
어.
야, 진짜.
여기 좀 봐. 여기 완전 산속이야, 우리.
진짜 겨울왕국이다, 여기는.
어, 여기 진짜 완전히 무슨 외국 같아.
야, 진짜 우리 영화 속에 들어와 있는 것 같아.
어. 전혀 어떤 장면에 막 그런데.
아니, 스위스 산이 이렇대.
그래, 맞아.
어, 눈이 오면 이렇게 좋대.
근데 여기가 이
응.
이거,
정도면은 북한에 있는 산들도 장난 아니겠다.
북한은 난리 나겠지. 그냥 동네도 이렇게 될 것 같아.
음.
하도 다 높아서.
어. 우와.
오!
조심하세요. 조심, 조심해. 그거 들고 다니다가.
이제 잠깐 끝.